방세 어, 맡길게. 그래. 헤이. 뭐? 헤드. 어. 키내 자리. 물 어떻게 물에 빠지게 된 거야? 음. 자전거, 자전거 때문이야. 자전거? 어. 자전거가 굴러가서 물에 빠졌어. 물 걱정 마. 거는 우리가 찾아줄게. 그 정말? 라라라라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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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, 빚. 근데 다른 다이노들은그 친구들. 마들어디워 고마워. 고마워. 고마키난 괜찮아. 피키, 고마워. 고마 몰지, 하나. 오, 나 물이 정말 싫어. 응. 다들 별일 없어. 다행이다. 미안해. 언제나 구조 준비를 했어야 하는데. 그랬어야지. 내 말을 왜안 들었어? 이건 다 너희를 위해서 하는 얘기잖아. 아이, 또시작이네 어, 자전거 헐. 어, 어 괜찮니 폴? 엄마가 얼마나 걱정을 해도 고쁘다 미안해 엄마 아무래도 새 자전거를 하나 사야겠어 음. 괜찮아요 음? <laughs> 다+ 됐다 <laughs> 이제 됐어 이젠 <이제는> 내 자전거야. <laughs>